네, 대통령의공백구역 오창석입니다. 지금 대선 기간 청년을 위한 혜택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각 후보마다 청년들에게 무엇을 해주겠다라고 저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무엇을 해주는 것도 중요한데요. 사실 청년들에게 지금 있어서 지금 당연히 해야 할 것들을 하지 않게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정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히 쳐야 하는 공인어학능력시험, 공인어학능력시험 최소 표기 제도에 대해서 정책을 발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공인능력시험 최소 표기제라는 게 뭔가요?
우리 공인능력시험에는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토익, 텝스, 토플, 제이피티, 한국사 검정능력시험, 한국어 검정능력시험, 성적표를 요구하는 기업 혹은 학교가 정한 요건 이상인 것만 확인하는 제도입니다.
네, 그럼 이런 제도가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지나치게 과열된 경쟁 때문입니다. 요즘 스펙 쌓기를 하는데 가장 비용 부담이 되는 것이 어학능력시험입니다. 실제 대기업 채용 공고에는 토익 팔백 점 이상으로 되어 있지만 서류 전형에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만점인 구백구십 점까지 모든 것을 거는 취준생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 그 점수대까지 확보하기 위해 학원비나 교재비, 응시비용 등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용을 줄이기 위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예시를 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대기업 채용 공고에서 팔백 점 이상을 지원 자격으로 정했다고 치면 주관사의 성적표는 팔백 점 이상인 것만 확인해주는 그런 성적표만 발급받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즉, 주관사에서 칠백 점 혹은 칠백오십 점 이상, 팔백 점 이상 뭐 이런 식으로 구간별 최소 요건만 확인해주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게 기존의 등급제랑은 뭐가 다른 거죠?
이건 등급제와는 또 다릅니다. 팔백 점이든 구백구십 점이든 성적은 같게 표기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실제 청년들한테 어떤 혜택이 돌아가는 거죠?
요즘 대선 후보들이 청년 배당 정책을 많이 합니다. 물론 현재 청년 실업도 있고 소비력을 보완하기 위해 필요한 일입니다만 현 체계에서는 결국 대부분 배당에 의한 현금 보조는 이렇게 취업준비 비용으로 사라지게 되는 그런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일종의 수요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맥락으로 공인능력시험의 유효기간을 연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년인 현행 수준에서 사 년 정도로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연히 공인능력시험 점수를 갱신해야 하는 주기가 길어지니 소비가 감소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토익이나 토플 같은 경우는 외국 주관사고 그리고 민간 기업인데 과연 정부 주도로서 이런 것이 가능하겠느냐라는 의문이 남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토익이나 토플 같은 외국 주관사의 능력시험은 조금 갈등 구조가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서비스는 대체 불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도적 압력이 들어오면 토익이나 토플 주관사도 표기제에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제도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텝스 같은 종류도 있기 때문에 수익을 유지하려면 국가 정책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정책은 오히려 배당 정책보다는 재정적 부담이 훨씬 적고 효과는 큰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익이 우리 실생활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회사 생활에 큰 도움이 된다면 이런 제도는 쓸모가 없겠죠. 하지만 토익이 우리의 실생활과 실제 회사 생활에 큰 도움이 되지 않고 단순히 그 사람이 얼마나 학원을 오래 다녔는지 또는 얼마나 스킬이 있는지만 확인하기 때문에 이런 제도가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cannot help 뒤에 뭐가 나올까요? 정답은 cannot help ing죠. 우리는 그냥 본능적으로 그걸 외워왔습니다. 과연 이러한 어학 능력이 그 사람의 영어 지표를 나타낼 수 있느냐라는 의문점부터 출발했던 것이죠. 따라서 그 사람의 점수가 그 사람의 영어 실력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니 그 사람의 노력 정도를 인정해 주자라는 취지입니다. 아울러서 유효기간의 연장을 주장하고 싶습니다. 현행 제도는 이 년 정도인데요. 이 이 년을 약 사 년 정도로 늘려준다면 토익 시험에 대한 부담을 훨씬 더 줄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의 공백구역, 오늘 말씀드린 정책은 공인어학능력시험의 최소 표기 제도와 유효기간의 연장이었습니다.